우리나라는 2021년 연간 노동시간이 1915시간이라고 하는데요. OECD 회원국 평균 노동시간은 1716시간으로 우리나라는 OECD 평균 노동시간보다 199시간이나 더 많이 일을 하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합니다. OECD 회원국 가운데 노동시간이 가장 적은 독일보다 연간 566시간, 덴마크보다는 연간 505시간 더 길고 우리나라보다 노동시간이 긴 국가는 멕시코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윤석열 정부는 오히려 노동시간을 늘리는 정책을 발표해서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6일 기획재정부와 고용노동부는 비상경제장관회의를 열어 근로시간 제도 개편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노동자들이 일주일에 최대 52시간만 일하도록 하는 현행 제도를 최대 69시간까지 일할 수 있도록 변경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현재 주 40시간에 최대 12시간 연장근로를 허용하고 있는데요. 연장근로 단위를 주 단위가 아닌 월, 분기, 반기, 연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특정 기간에 최대 69시간까지 연장근로를 할 수 있도록 바꾸자는 겁니다. 대신 장기 휴가를 주는 등 탄력적으로 근로시간을 운영하겠다고 하는데요. 현실적으로 남아있는 연차도 다 소진하지 못하고 있는 노동자들에게는요, 굉장히 비현실적인 얘기로 들리는데요. 노동계는 이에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은 아침 9시에 출근해서 자정까지 일해도 합법이 되는 근로시간 제도 개편이라면서 여기에 노동자의 건강과 휴식은 없고 사업자의 이익만 있을 뿐이라고 비판하면서 지난 20일 윤석열 대통령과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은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해야 할 국가가 국민의 생명권, 건강권을 침해하는 정책을 추진한다는 이유로 고발했습니다. 현재 주 52시간제에서도 매년 500여 명의 노동자가 과로사와 상관관계가 있는 뇌혈관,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하고 있는 시점에 이미 우리나라의 고전의 반열에 오른 책이죠. 조영래 변호사님의 전태일 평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전태일 열사를 모르는 구독자분들은 없으실 것 같은데요. 전태일 평전을 읽지는 않았더라도 노동자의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해 노동운동을 하다가 분신자살을 한 최초의 노동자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건 2009년 개정판인데요. 2020년에 개정판이 새로 나왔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책 뒤에 신영복 선생님이 쓰신 추천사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리는 전태일을 옳게 읽고 있는가? 저마다의 작은 욕망을 위해 읽고 읽지는 않은가? 전태일 평전은 우리가 전태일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가를 제시한다. 우리는 그의 죽음보다 그의 삶을 먼저 읽어야 한다. 그의 삶 속에 점철되어 있는 고뇌와 사랑을 읽어야 한다. 이 평전의 필자인 조영래 변호사의 삶도 함께 읽어야 한다. 그리고 전태일을 우리들의 가슴 속으로 옮겨와야 한다. 오늘은 전태일 열사의 전태일 사상이 이토록 오래 우리 가슴에 남아있을 수 있었던 의미에 대해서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전태일 평전은 인권 변호사였던 조영래 변호사가 민청학련 사건 이후 수배 상태에서 3년에 걸쳐 쓴 책인데요. 1976년 원고를 완성하지만 유신독재 탄압으로 출판할 엄두도 못 내다가 1978년 일본에서 불꽃이여 나를 태워라로 먼저 출간이 됩니다. 한국에서는 1983년 출판사 돌베개를 통해 어느 청년 노동자의 삶과 죽음 전태일 평전으로 출간됐다가 2008년부터 전태일 기념사업회에서 시대 흐름에 맞게 개정 작업을 해서 2009년에 개정판이 출간됩니다. 전태일 열사는 1948년 대구에서 출생했고요. 조영래 변호사는 1947년 대구에서 태어났습니다. 같은 지역에서 1년의 텀을 두고 출생했지만 두 사람은 서로 너무 다른 삶을 살았죠. 전태일 열사가 노동 현실을 알리기 위해 평화시장에서 분신자살을 할 때 조영래 변호사는 사법시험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요. 한 노동자가 근로기준법 책을 이렇게 안고 분신했다는 소식을 접하고 전태일 열사의 빈소에 찾아가면서 인연이 시작됐습니다. 전태일 열사는 가난한 환경에서 자라 구두 닦기, 신문팔이도 하고 집이 철거돼서 바닥에서 박스를 세워놓고 잠을 자기도 하고 굶는 건 일상이었고요. 가출을 하기도 하고 어머니는 신모살이를 하러 서울로 떠나서 연락이 두절되기도 하고 막내 여동생을 키우기가 힘들어서 보육권을 버리기도 하는 등 60년대에서 70년대 전형적인 도시 빈민층이었습니다.
1965년 가을 16세의 나이에 평화시장에서 우연히 구인 공고를 보고 안정된 직장에서 기술을 배우기 위해 시다로 취직했는데요. 한 달 월급 1,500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일당으로 계산하면 하루 50원꼴인데요. 그 당시 커피 한 잔 값밖에 안 됐다고 하는데 하루 14시간 근무를 하고 겨우 커피 한 잔 값으로 일당을 받은 거예요. 청계천에 있는 평화시장, 통일상가, 동아시장은 전국 기성복 시장의 70%를 다 차지하고 있을 만큼 엄청난 규모였다고 하는데요. 사업주들은 돈을 벌지도 몰라도 노동자들은 열악한 환경과 저임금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어느 날 미싱사 여공 한 명이 일을 하다가 재봉틀 위에 피를 토하고 쓰러지는데요. 전태일 열사가 업어서 병원에 데리고 갔는데 폐병 3기 진단을 받습니다. 평화시장의 여공들은 2평 정도의 작업장에서 15명의 노동자가 움직일 틈도 없이 일하는 건 기본이었고요. 작업장에 다락방을 만들어서 천장 높이가 1.6m밖에 안 되는 공간에서 허리도 펴지 못하고 일하고, 보통 때는 아침 8시부터 11시까지 일하는데 일거리가 많을 때는 사업주가 사온 잠 안 오는 각성제를 먹고 3, 4일씩 잠 한숨 못 자고 일을 하기도 하고요. 한 달에 쉬는 날은 겨우 이틀뿐이었다고 합니다. 창문이 없어 환기조차 되지 않는 밀폐된 공간에서 재봉을 하면 섬유에서 나온 먼지들이 공간에 가득 찼는데요. 엄청난 양의 먼지들은 고스란히 여공들의 폐에 박히는 거예요. 이 시대 평화시장 노동자의 대다수가 직업병으로 폐병에 걸렸을 정도라고 합니다. 피를 토한 여공은 그대로 해고당하는데요. 저렴한 인건비로 착취당하다가 병만 얻고 거리로 쫓겨나는 여공을 보면서 전태일 열사는 그동안 사회에서 강요받아오던 가치관을 거부하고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무엇이 아름다운 것이고 무엇이 추잡한 것인지 자신의 가슴으로 느끼고 자신의 머리로 생각하는 주체적인 인간으로 성장합니다. 그때부터 아버지에게 노동운동에 대해 물어보던 전태일 열사는 근로기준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노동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노동자들의 단결된 힘이 필요함을 깨닫습니다. 근로기준법 제42조에는 근로시간은 하루 8시간 일하고 일주일에 48시간을 기준으로 한다. 여공들은 월 1회 생리휴가가 주어진다. 여자와 18세 미만 등은 야간 작업을 금지한다 등 지금까지 당연하게 여겨왔던 일들이 전혀 당연하지 않았음이 근로기준법에 나와 있었는데요.
전태일 열사는 이에 충격을 받고 재단사들을 모아 바보회를 결성, 노동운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모임 이름을 바보회라고 이름 지은 첫 번째 이유는 그동안 당당하게 인간적인 대접을 받으며 살 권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계 취급 당하면서 학대를 받았지만 바보처럼 찍소리 한번 못하고 살아와서이고요. 두 번째 이유는 노동운동을 하는 사람을 그 당시에는 주변에서 바보라고 했거든요. 바보가 되든 안 되든 노동운동에 나는 그냥 전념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153페이지에 보면 바보가 아닌 똑똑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조영래 변호사님이 정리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사회에서 똑똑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을 뜻하는가? 남의 등을 밟고 올라서는 사람, 남의 땀에 피땀의 성과를 가로채는 사람, 남을 속이며 남한테는 절대로 속지 않는 사람, 자신의 이득을 위하여 남에게 손해를 끼치며 남으로부터는 절대로 손해를 보지 않는 사람, 그리하여 돈을 벌든지 권력을 잡든지 하여간에 출세를 해서 세상 사람들의 찬탄과 부러움을 한 몸에 받으며 명예롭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이른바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들이었다. 일제 35년의 억압과 지배 현실, 해방 이후의 정치적 격동, 그리고 6.25의 혼란을 몸으로 겪으면서 살아남았던 기성세대는 이러한 비굴한 처세 철학을 뼛속까지 익힌 현명한 사람들로 가득 메워져 있다. 결국 똑똑한 사람은 사회가 필요로 하는 인간이 되고 사회에 잘 적응하고 타협해서 자신의 성공만을 성취하는 사람입니다. 전태일 열사와 바보의 동지들은 똑똑하고 약은 인간이 되기를 거부하고 스스로 바보라고 선언한 거예요. 이 당시 근로기준법은 1953년에 만들어졌는데요. 북한과의 냉전체제 속에서 자본주의의 이상을 보여줘야 했기 때문에 외국의 좋은 제도는 그냥 그대로 다 뺏겨서 담아놓고 지키지를 않았습니다. 이때의 근로기준법은 5인 미만 사업장에도 적용하게 되어 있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처음부터 지킬 생각이 없는 법이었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한 단면인 것 같아요. 전태일 열사는 가난 때문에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는데요. 어렵게 구한 근로기준법 책을 가지고 공부하면서 이해가 안 될 때마다 대학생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다고 해요. 이때 조영래 변호사님이 전태일 열사의 친구가 될 수 있었다면 전태일 열사의 인생은 좀 더 따뜻한 결말로 끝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 마음이 아프기도 했습니다. 바보회는 1969년 6월 정식으로 창립되는데요. 평화시장의 근무 환경에 대한 설문지를 돌려 시청 근로감독관을 찾아가기도 하고 노동청에 찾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청 근로감독관과 노동청은 기업과 이미 결탁이 되어 있어서 전태일 열사의 항변을 아무도 귀담아 들어주지 않아요. 오히려 전태일 열사는 노동운동을 한다는 이유로 해고당하고 정보경찰에게 감시당하고 탄압받습니다.
전태일 열사는 흐지부지 마무리된 바보회를 삼동 친목회라는 이름으로 변경하고 노동청에 진정서를 내고 호소하던 모임의 성격을 폭로하고 투쟁하는 것으로 바꾸게 됩니다. 다행히 경향신문 석간에 평화시장의 참상에 관한 기사가 실리기도 하지만 평화시장을 노동환경을 바꾸는 데는 아무 도움도 되지 않았습니다. 전태일 열사는 처음 평화시장에 미싱 보조로 취직한 후 미싱사가 되는데요. 여공들의 열악한 삶에 연민과 분노를 느껴서 미싱사를 그만두고 재단사가 되기 위해 재단보조로 재취업을 합니다. 재단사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사업주에게 힘을 발휘할 수 있으니 재단사가 돼서 임금도 결정하고 약한 여공들 편에 서서 근로환경을 좋게 바꾸어 나가도록 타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1967년 2월 다행히 재단사가 되긴 하지만 재단사 역시 여공의 편에 서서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처지가 아님을 깨닫고 노동운동에 관심을 갖게 되는데요. 전태일 열사가 재단사가 되려고 했던 것도 평화시장의 열악한 노동 현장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노력한 것도 결국은 인간에 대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나 나의 생존, 나의 성공이 1차적인 목표잖아요. 지금 시대는 이런 이기주의가 더 심해졌는데요. 인간의 이기적 본성대로라면 전태일 열사 역시 빨리 재단사가 돼서 월급을 많이 받고 성공해야겠다고 생각해야 하는데 힘없는 노동자들 편에 서기 위해서 재단사가 되려는 이타성을 발휘합니다. 전태일 열사는 평화시장에서 데모도 해보고 박정희 대통령에게 편지도 써보고 노동청에 계속해서 진정서도 내보지만 기득권들은 오히려 힘으로 다 막아버립니다. 1970년 11월 13일 평화시장에서 근로기준법 하용식을 하기로 하는데 이를 눈치챈 형사들과 경찰대에게 플랜카드도 뺏기고 구타도 당하고 끌려가기도 합니다. 전태일 열사는 동지들을 먼저 보내고 뒤따라 가겠다는 말을 남긴 후 근로기준법 책을 껴안고 몸에 인화물질을 붓고 분신하는데요. 전태일 열사가 이토록 오랫동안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이유는 노동 문제로 분실자살을 한 첫 노동자이기도 하지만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어린 여공들이 병들어가고 죽어가는 착취 구조의 분노에서 힘없는 노동자를 대신해 목숨을 바쳤다는 최고의 도덕적 이상인 이타성을 보여줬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노동운동사는 전태일 열사의 분신으로 극명하게 갈리는데요. 분신 이후 평화시장에 참혹한 노동 소식이 세상에 알려졌고 지식인 대학생들의 노동운동이 들불처럼 일어나는 계기가 됩니다.
저는 책을 다 읽고 나면 이렇게 책등에 이 책을 언제 읽었는지를 <laughs> 이렇게 기록해 놓는 습관이 있는데요. 전태일 평전은 제가 처음 2017년 4월에 읽었더라고요. 근데 17년도에 읽었을 때랑 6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 읽었을 때 감회가 굉장히 좀 달랐는데요. 상대방에게 세상에 대한 이타성을 발휘할 때 뭔가의 조건이 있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우리는 알고 보면 결국은 다 이기적인 본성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이타성을 기본으로 갖고 있는 존재가 아닌가? 이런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했던 책인 것 같고요. 좋은 문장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줄을 너무 많이 치다 보니까 빽빽하게 거의 다 이렇게 다 줄이 쳐져 있어요. 모든 책 내용에. 좋은 문장도 너무 많았지만 앞으로 살아가는 삶에 대한 지침서, 그런 지침서가 되어줄 것 같고요. 너무 아름다웠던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전태일 열사님의 따뜻한 마음, 조영래 변호사님의 타인에 대한 따뜻한 시선, 이런 부분 때문에 너무 아름다운 책으로 느껴졌고요. 구독자분들도 이번 기회에 많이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2020년 유명 강사가 성적이 낮은 학생들은 용접공이나 하는 것이 낫다라는 발언을 해서 크게 논란이 된 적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교육 시스템 속에서 노동에 대한 인식이 너무 왜곡돼 있는 것은 아닌가 싶어요. 노동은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얻기 위하여 육체적 노동이나 정신적 노력을 들이는 행위라고 국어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기업 대표나 사업주가 아닌 이상 우리는 모두 노동자인데요. 노동의 의미를 비화하지 말고 우리 모두가 노동자라는 인식을 가지고 중고등학생들에게도 노동인권교육이나 노동법 등을 가르쳐서 사회에 내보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시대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전태일 평전 읽어보시고 노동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지 한 번쯤 고민해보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공정과 편파 사이 편향독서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